거의 끝났어요.
4만 보야.
고생하셨어요. 아, 왜 떨어졌지?
솔직히 고백할게요. 제가 제일 잘 걸을 줄 알았어요. 하지만 이날만큼은 제 예상이 완전히 비껴간 날이었어요. 산티아고 순례길 20박 21일 놀멍쉬멍 여유롭게 다니자고 했거든요.
아, 동네
하루 평균 10에서 15km 정도만 걷는 편이었는데 이날만큼은 달랐어요.
걸어 저 뒤로 보이시죠?
오늘 가는 길은 초원 사이 절벽 산책로예요.
드디어 기다리던 절벽이 보입니다.
서핑하는 사람들, 파도 소리, 금빛 모래, 풍경이 진짜 환상인 곳이에요.
아, 우와, 우와, 뷰티풀. 응.
절경 사이로 신나게 걷다가 이제 차 타고 들어가자고 제안드렸죠. 그런데 오늘 한번 끝까지 가봅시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. 괜찮을까? 이 길로 들어서면 이제는 빼도박도 못하는데 진짜 괜찮을까? 걷는 내내 솔직히 정말 진짜 걱정을 많이 했어요.
조금 갈대밭이고요. 저 반대쪽은 바다예요.
그런데 제 우려랑은 다르게 너무 잘 걸으시는 거예요. 그러고는 걸음수를 봤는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? 4만 보가 찍혀 있어요. 팔다리 무릎 허리 안 아픈 곳이 없는 60대 여자 셋, 4만 보, 그리고 28km. 한국에서는 하루 10,000보도 간신히 걸었는데 4만 보라니 생전 처음 보는 숫자예요. 광화문에서 수원까지 걸은 거나 마찬가지죠. 못 걸을 줄 알았는데 걸었고 포기할 줄 알았는데 해내셨어요.
발 하나도 안 아프죠?
나이라는 마음속 장벽이 무색해지는 순간 인생 최고 기록을 만드는 날이었어요.
네. Dos 코카콜라?
이제 앞으로도 이만큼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시는데 너무나 감동이었어요.
되게 지금 손 시려워요.
정말 멋지지 않나요? 이날의 4만 보는 숫자가 아니라 용기였고 자신감이었습니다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우리 잘했다. 최고다. 장하다.